자신감을 완성하는 마지막 1% 헤어스타일. 더 당당하게, 더 자신있게. 가발은 당신의 품격입니다. 공무원, 임원, 사장님, 전문직, 국회의원까지 수많은 인사들이 선택한 바로 그 가발. 김호증모 가발. 고급스러운 헤어스타일. 사장님 소리 절로 나오는 중후미. 김호증모 가발이 만들어드립니다.
저희 탈모 커버 전문샵에서는 탈모 유형별에 따라서 맞춤식 성형 가발을 제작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만 커버할 수 있어서 고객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고민하시는 땀이나 열이 많은 체질적인 부분까지도 가발의 내피를, 기본적인 내피를 없애버려서 통풍을 좋게 하고 탈모 속도를 지연시킬 수 있어서 이 때문에 가볍고 시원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발티가 나는 부분 때문에 가발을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고민이 많잖아요. 저는 가발을 스타일링하는 저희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가발을 썼는지 절대로 모르게 감쪽같이 스타일링을 해야 됩니다. 길가에 돌아다니면 가발하고 이마에 쓰고 다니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고객님들에게 제가 평소에 해보고 싶던 머리로 연출해 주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희 탈모 커버 전문샵에서는 첫 상담부터 본뜨기, 스타일링, 사후 관리까지 탈모 커버 전문가가 원스톱 시스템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탈모 김호증모로 커버하세요.
김호증모 가발.